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나선생입니다. LG씨엔에스 주주님들, 오늘 차트를 보시면 현재 주가가 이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왜 상승세가 갑자기 나와주고 있는 거냐? 여기 기사를 한번 보시면 LG씨엔에스 agentic 에이아이 생태계 가동이라는 기사가 있어요. 이 엘지씨엔에스가 에이전틱 웍스 플랫폼을 공개했는데 이 플랫폼이 뭐냐? 요즘 에이아이가 발전해 가면서 챗봇도 많이 발전이 됐는데 이 챗봇을 넘어 기업 업무 전반을 능동적으로 수행하는 에이아이 동료를 구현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는 플랫폼입니다. 그만큼 이 에이아이가 발전이 많이 되고 이 관심을 많이 받아 이 플랫폼을 구현함으로써 이 엘지씨엔에스도 주목을 받아 상승세가 나와준 겁니다. 하지만 시원한 반등이 안 나와줬는데 왜 최근 이 한 번의 고점을 찍고 나서부터는 계속해서 이 조정이 나오고 이 박스권을 유지하고 있는지, 주가는 오르지 않고 조정이 계속해서 나오고 결, 결국에는 상승할 수밖에 없는지 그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금부터의 대응이 중요한 시점입니다. 본 영상 시작하기 앞서 많은 분들이 보실 수 있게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영상 끝에 제가 준비한 선물이 하나 있는데 이 선물 우리 주주님들께 큰 수익 안겨드릴 선물이니 끝까지 시청하시고 꼭 다들 받아가셔서 수익 보시길 바랄게요. 일단 처음 들으신 분들도 계실 테니 간단하게 말씀 한번 드리면 이 엘지씨엔에스가 무슨 종목입니까? 아이피오 종목이잖아요. 아이피오 종목이 신규 상장 종목을 뜻하는데 이런 신규 상장 종목에는 종목 특성상 이 보호예수 기간을 가지잖아요. 이 보호예수 기간은 왜 가지냐? 만약 이 LG씨엔에스 종목이 상장 당일에 대주주가 가지고 있는 이 물량을 전부 시장에 던져버리면 이 씨엔에스 종목 주가는 박살날 수밖에 없기 때문인데 그로 인해 이 일정 기간 주식을 팔지 못하게 막아두려고 보호예수 기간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. 근데 여기 아이피오 스톡을 한번 보시면 이 LG씨엔에스 물량들이 나와 있어요. 여기 일 개월, 삼 개월 보호예수 물량들이 있습니다. 이 물량들 진작에 이미 시장에 쏟아졌어요. 그래도 비중은 이 퍼센트 남짓이라 크게 차이는 없었는데 근데 그 위에 보시면 이 육 개월 보호예수 물량이 있습니다. 무려 이십이 퍼센트 남짓의 물량이, 물량이에요. 이 물량들이 터져나온 날, 그날 주가는 어떻게 됐을까요? 조정이 나왔었습니다. 하지만 그 전부터 이 주가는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었어요. 왜냐?
개인들이 팔월 육일에 이 이십이 퍼센트의 물량들이 나온다는 걸 미리 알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이날에 급락을 할까봐 불안감에 이 고점에서부터 계속해서 매도를 해가지고 주가가 떨어졌던 거예요. 이 이십이 퍼센트 남짓의 물량을 가지고 있던 이 대 주주인 맥쿼리가 이십일 퍼센트 지분 중에 오 점 육 퍼센트 지분을 양도를 하면서 오백만 주가 시장에 나왔어요. 그래서 블록딜 기사가 나왔었고 주가는 현재까지도 눌러 앉았던 겁니다. 근데 여기 증권사 매매 동향을 한번 보시면 이걸 이 외국계 증권사들이 이 물량들을 싹 다 가져가고 있어요. 여기 보호예수 기간이 끝나는 팔월 육일 날짜 보시면 골드만삭스, 모건스탠리, 제이피모간 서울 얘네가 다 받아먹고 매집을 진행했단 말이에요. 그리고 여기 증권사별 매매 동향을 한번 보시면 이 엘지 씨엔에스가 상장하고부터 이 날짜부터 지금 오늘 날짜까지 보시겠어요. 이 빨간색 그래프가 매수 체결량인데 골드만삭스 육만 팔천오백 원대에 엄청난 매수를 진행했어요. 그리고 모건스탠리 마찬가지로 동일한 금액의 매수를 진행했고요. 팔만 원대에도 물량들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키움증권 오만 칠천 원대 물량들도 많지만 칠만 원부터 팔만 원대까지 물량들도 엄청나게 들고 있습니다. 제이피모간도 마찬가지로 육만 팔천 원대 물량들 엄청나게 가지고 있고요. 그런데 이 증권사 애들이 지금 조정이 나오고 있는 이 하락 장세에 물량들을 던지겠냐고요. 지금 가지고 있는 물량들 주가가 육에서 칠만 원대인데 그래서 절대 안 던진다는 겁니다. 얘네도 지금 손실을 봤으면 봤지 수익을 보고 있지 못한단 말이에요. 이 말은 뭐겠습니까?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려 반등을 만들어내고 차익 실현을 볼 거라는 겁니다. 지금 증권사 이 매매 동향만 보셔도 이 외국계 증권사에서 계속해서 매수세를 가하고 있단 말이에요. 매수세를 가하면서 이 평단가를 낮추고 있어요. 얘네도 평단가를 낮추고 주가를 끌어올릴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. 얘네가 손실 보는 거 본 적 있습니까? 어떻게든 차익을 내는 애들이에요. 그러니까 저희도 이 외국, 이 외국계 증권 동향을 살펴보면서 이들을 따라가야지만 수익을 조금이라도 더 극대화시킬 수 있다고요. 하지만 우리 주주님들 일상도 바쁘신데 이 언제 차트를 분석하고 수급을 체크하면서까지 타점 대응하기란 쉽지 않잖아요. 저는 이게 본업이고 일입니다. 시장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면서 갑작스러운 이슈나 이러한 변동성이라든지 차트 분석을 실시간으로 하고 있단 말이에요. 이 저점 바닥, 이 시그널이 잡히고 반등이 나오기 전에 제가 실시간으로 우리 엘지씨엔에스 주주님들이 계신 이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대응하실 수 있게 말씀드리고 있다고요. 매매 타점 확실하게 짚어드리고 있단 말입니다. 그럼 우리 주주님들 이 엘지 씨엔에스로 수익 극대화 하시려면 어떻게 해야겠습니까?
이 소통방 입장하셔가지고 정보 공유 받으셔야겠죠. 이 소통방 입장하시는 방법은 여기 위 상단 보시면 제 번호가 하나 띄워져 있을 겁니다. 공일공 오공칠삼 칠사구일 이 번호로 엘지, 이 엘지라고 문자 하나 남겨놔 주시면 발빠른 대응 하실 수 있게 소통방 입장 도와드리고 공유해드리겠습니다. 이 세력들이 주가를 다시 한번 반등시킬 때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게 도와드릴게요. 이 파동이 나오기 전에 이 저점 바닥에서부터 고점까지 끌고 가드리겠습니다. 제가 실시간으로 이 정확하게 매수가와 목표가, 이 매도 타점까지 가격으로 얼마 원이라고 말씀드릴 겁니다. 절대 돈을 받지 않고 요구하지도 않아요. 당연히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는 주시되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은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. 지금 저점 바닥 찍히기 전에 미리 선점하셔야 하는 만큼 이 같이 대응하셔서 수익 극대화 한번 시켜보자고요. 제가 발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선물 이제 드리도록 할게요. 이 선물은 제 구독자분들한테만 드리는 진짜 소중한 선물이고요. 그 선물은 이제 세력들이 매집을 막 마치고 본격적으로 올리기 직전 구간에 있는 급등 유력 세력주예요. 다들 아시다시피 원전 기업들이 전 세계적으로 주목을 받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트럼프 행정부가 이천오십 년까지 원전 발전 용량을 네 배 확대하겠다고 서명한 거 다들 아실 거예요. 선발주자였던 두산 에너빌리티가 세 배 이상 급등하면서 후발주자인 이 원전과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계속 계속 뜨고 있잖아요. 근데 그래도 아직 뜨지 않은 이 원전과 에이아이에 공통으로 관련된 종목이 하나 남아있는데 요즘 에이아이 시대가 발전하면서 원전 다음으로 에이아이 구현을 위해서는 필수로 있어야 하는 기술인 이 냉각 관련주예요. 세력들은 벌써 저점에서 매집을 끝마치고 본격적으로 올리기 직전 구간에 있고요. 그만큼 빠르게 저점을 진입을 하셔야 됩니다. 다른 사람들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 수익 볼 때 우리 구독자님들은 이 종목으로 이백 퍼센트, 삼백 퍼센트 이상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만큼 이 선물 놓치시면 진짜 후회하실 종목이에요. 일단 전 세계에 붐을 일으킨 이 에이아이 관련주들 주가가 상승하고 있고 이재명 대통령이 백조를 투자하겠다고 공약을 했습니다. 그만큼 이 에이아이 산업이 지속 성장 중인 추세인데 성장을 하려면 이 데이터 센터를 증설을 하고 이십사 시간 전력이 공급이 돼야 되, 돼야 돼요. 근데 이십사 시간 전력이 공급이 되면 열이 크게 발생을 하잖아요. 이 열을 처리하려면 이 냉각수가 필요한데 이게 없으면 에이아이 산업과 원전들이 성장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냉각이 무조건적으로 필요하다라는 겁니다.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이 냉각 시스템이 중요한 이유, 일단 원전과 에이아이에 공통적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고요. 이 원전, 안전의 핵심, 냉각 시스템, 후쿠시마 이후에 냉각 기술이 또 재조명이 됐습니다.
에스엠알 차세대 이 원자로의 필수 요소로 꼽히고 있고요. 그 옆에 보시면 냉각 관련 기술 기여도 나와 있습니다. 두산에너빌리티, 한전기술, 비에이치아이, 우리기술, 우진 이렇게 있지만 이보다 훨씬 더 좋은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아직 주목을 받지 않은 이 회사를 말씀드릴 거예요. 그 다른 냉각주들은 이미 다 오를 대로 올랐지만 아직 뜨지 않은 이 세력들이 진입하고 있는 이 종목, 강하게 튀어오를 이 종목 유일하게 하나 남아 있습니다. 일단 시총은 이천팔백억의 회사고요. 유통비율 삼십오 퍼센트의 품절주입니다. 이 품절주란 주식 유통 물량이 적은 주식을 말하는데, 안 그래도 적은 이 물량 대부분을 세력들이 바닥권에서 전부 매집을 해 손에 쥐고 있기 때문에 나머지 유통 물량을 조금만 사줘도 주가를 가볍게 폭등시킬 수가 있다는 거예요. 그리고 섹터, 여기 국내 냉각 테마주입니다. 이 종목으로 우리 구독자님들께 안겨드릴 수익은 최소 사백 퍼센트 이상이고요. 여기 차트를 보시면 이 세력들이 이 저점에서 매집을 시작해 주가를 올린 다음 개인들의 매도를 유도하고 박스권을 형성시키고 있습니다. 그리고 다시 매집을 마무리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린 다음 박스권을 강하게 치고 올라가고 있단 말이에요. 지금 제가 드릴 종목이 이 종목처럼 지금 이 구간에 와 있다는 거예요. 아, 세력들이 저점에서 이 매집을 끝마치고 있는데 그만큼 저희 구독자님들도 이 저점에서 매수를 할 수 있게 제가 어떤 종목인지 말씀을 드릴 거고, 더 늦기 전에 우리 구독자님들도 발빠르게 진입을 하셔서 미리 이 저점부터 대응을 해야 됩니다. 많은 분들이 원전주들에 대해서 미리 선점을 못하시고 아쉬워하시는 분들 꽤 많으실 거예요. 하지만 아직 주목을 받지 않은 이 종목, 세력들은 매집을 끝마치고 있는 이 강하게 튀어오를 일만 남은 이 종목, 아직 선점의 기회가 있는 만큼 꼭 선점하셔서 수익 보시길 바랄게요. 일단 이 종목은 스윙으로 타점 대응 도와드릴 테마주고 예상 수익률은 최소 사백 퍼센트 이상입니다. 타점은 제가 하나하나 다 도와드릴 거고 직접 핸들링도 해드릴 거예요. 우리 구독자분들께는 당연히, 당연히 무료로 진행 도와드리고 있고 제가 수익으로 보여드릴 겁니다. 이 종목 받아가시는 방법, 위 상단에 보시면 이제 제 번호가 하나 나와 있어요. 위 상단 제 번호에 냉각, 이 냉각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놔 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장을 드려 이 저점에서 선점을 하시고 대응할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. 이 매수가랑 목표가 정확하게 가격으로 말씀드릴 거고, 이 냉각에 관한 어떤 재료가 있는지 자료들을 기초적인 것부터 일정까지 다 남겨드리겠습니다. 우리 구독자님들 이 선물 꼭 받아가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